굳이 내가 얘까지 컨트롤 해줘야 되는 건가? 귀찮게. 왜 여기 안 놔질까 이게? 이 벽인가? 아닌데? 이것 때문인가? 이것도 옮겨줘야 되잖아. 와, 공사가 큰데 이거? 생각보다 공사가 너무 큰데? 원상복귀. 음, 아주 좋은 방법이지. 역시 자신 없을 땐 안 건드리는 게 좋다. 암, 그렇고 말고. 자신 없을 땐 안 건드려야죠. 이거, 이것 때문인가? 전 무슨 그림이지 근데? 아, 일로 하면 여기서 요리를 못하겠구나. 요리하기가 힘들 거고. 이게 다 잘 돼 있는 거였네. 내가 괜히 뻘짓했네요. 잘못했습니다. 네. 이거 동거녀 내가 조종 꼭 해야 되는 거야? 좀 귀찮은데 이러면?
Yanabi!
<laughs> Aha!
음...
Plas Klatoy.
Orsha Wiza?
Ingao!
Oh. Zonksa Benarp, Pelka Befete Laona. Shabini Jabid, Turip System, Shema Corbif.
Oh. Flish? Hando.
Quexi, Darzidoba.
빨리 결혼을 해야겠다. 방법은 그거다.
Orbitanahe, Tuma, Quisap.
음.
Arbane Zonko, Binarp, Pelkatu.
Yibs, Sharina in a preb.
일단 우리 출근합시다. 예예. 복잡해졌어. 오늘의 우편물이 도착했어요. 얘는 우편도 오는구나.
Shwedi.
넌 출근이 온라인 특... 잠깐만. 헐.
얘도, 얘도, 얘도 그거였어?
Haha.
아, 괜히 게임을 하고 있던 게 아니야. 이거 게임 유튜버였구만.
Ospa. Ah.
아, 이럴 수가. 야, 그러면 이거 필히 컴퓨터가 두 대가 있어야겠는데.
Uh. Kiss a moy.
아, 게임 유튜버였어. 여자친구가. 세상에, 이건 꿈에도 몰랐네. 대기업이었어. 난 지금 팔로워 몇 명이더라? 삼백 명인데. 와, 세상에. 이럴 수가.
Ah. Uh, uh-huh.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질 수 없지. 그냥 인텔리해 보이는 내가 좀 더 좋은 걸로. 음, 화이트 톤으로. 좋았어. 돈이 얼마 있어? 캬, 심플하다. 아주 심플하다. 좋았다. 사, 사백 원 남았네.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팔로워 천 명이 돼야 되고. 조깅 같은 소리 하네. 기다려봐. 소셜 네트워크에 프로필 생성도 안 했어? 근데 무슨 팔로워가. 아,
Oh. <laughs> Sega Nay Baringo.
Long Charb. Lanide Baruda, Kitsune, Dopki Pifin,
그래, 일단 출근을 해.
Bahira Kavale, Gimbala, Shalbo Barleen, Shaima Kabij, Biru Pinavi, Axawa, Skiba Glosh, Quibus, Nidfaheb, Vula Shaka, Abimi, Balafoyika.
시급이 얼마지? 시간당 이백 불 벌어? 나는 삼십일, 삼십일 버는데 얘는 이백칠십팔 벌어. 꿈이 이루어졌다. 뭐야 이거. 흥미로운 기사를 작업하던 중이었지만 블로그에 올렸을 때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을까봐 걱정됩니다. 낚시 요소를 추가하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 유튜브에 영상 올릴 때 뭐 십구 금 괜히 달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지? 야, 요거 고민되네. 낚시. 성취도 크게 증가. 좋았어. 얘네 왜 여기 있는 거야? 누군데? 친구인가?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놓을 게 아니라
Schmezel Tombra. Galpa Watini.
이렇게 놓자. 이게 좀 더 안정적이지 않나요?
Rinka Shalva.
그리고 여자친구 이거 바꿔주고 싶긴 한데,
The door.
야, 어떻게 계정도 없으면서 팔로워가 백만 명, 뭐야, 천만 명이야? 천만 명을 찍기를 원하냐. 비디오 게임 레벨은 이미 칠 레벨을 달성했어. 야, 이거? 일단은 너는 다른 거 할 게 아니라 우선 계정부터 만들어. 아니, 너 말고. 넌 계정 만들고. 뭐야, 왜 이렇게 많아졌어? 없었잖아, 아까는. 팔로워와 농담 공유. 난 아직, 아직 안 돌아왔어? 직장에 있네? 퇴근도 늦어. 출근은 더 빨리 하고. 인생. 사진도 공유하고. 호통 녹화하기는 뭐지? 불편함? 잠깐만, 타임.
<laughs> Benefi.
아, 똥매려?
Uh.
팔로워 한 번에 백오십 명씩 늘어나는데요? 눈물이 날라 그런다.
Huh?
진짜. 이게 현실 반영이 이게 여기서 이렇게.
Uh.
난 아직도 직장에 있어. 미치겠네. 브레이든의 계열 선택. 오! 장난, 농담, 게임 플레이 등으로 계속해서 팔로워를 늘리래. 이거네. 이거지. 시간당 급여는 좀 적을지라도 이거지. 우린 이거지. 그쵸? 음, 브레이든도 왔네. 오케이. 너는 청구액 지불하기. 돈 내. <laughs> 아니야, 잠깐만. 너무 슬프잖아, 이거. 게임 왜 이래. 환장하겠네, 진짜로.
Ah.
아.
Ah. <laughs> Kleine Bush.
휴, 좋아. 그래. 하, 하다 보면
Ooh, a rig. <laughs> Oh.
Bafani Dawi, Frubara.
농담 공유.
Genuix Flang. Sabe. Domodan.
Hmm.
그래, 잡담.
Beneath Nitra.
아, 나 이게 진짜 잡담하면서 서로 일도 하고
Neebs, Alcha.
Guma.
얼마나 좋아. 그지?
Sharp. Quark.
Yeah, Nibs. <laughs>
상태 업데이트하고
Phinia Payfim. Scoompa. Watanabe. Snibara Watanini.
농담 공유.
Lomina Exine.
Farbosabe? Eh, Garba. <laughs>
진짜. 오, 나도 백이십오 명 늘었어.
Hmm?
오, 농담의 왕.
Hmm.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Ribaza.
브레이든은 코미라, 코믹하게 나열한 단어 덕분에 팔로워 백이십오 명을 얻었대.
Zanahoy Tombra Abazirit. Oob, oob, oob. Tringella Longi.
기가 막히죠?
Panay Vima.
여러분들?
Senzibi Jalurba Rinka. Yakalo. Yawada Zomaz? Huh?
좋았다. 에너지가 좀 없긴 하지만 어디 가지? 낮잠 자고 싶어? 아니 왜? 지금 네가 낮잠 잘 때야?
Oh.
어?
Ooh, lava. Huh. Ha! Mm.
그래. 피곤한데 그래 그래 자라. 자고
Uh-huh.
뭔가 마음에 안 들지만 <clears throat> 상태 업데이트,
<sighs> Bah.
농담 공유. 꼭 여기서 이렇게 불쌍하게 자야 되는 건가?
Oh. Bah.
비디오 게임 삼 레벨도 달성해야 되잖아, 브레이드는. 넌 오락해.
Whew.
Wadisa.
장난스러움 됐네.
Bah.
그러면 요걸로 농담 공유하면 조금
Huh. Uh.
오락 좀 하고. 유머와 장난 축제가 열립니다. 음? 이런 것도 하면 좋겠지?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지금인가? 지금이네. 당연히 팬이랑 가야지.
Bah.
좋아, 축제를 간다. 이것도 다 이슈가 되고, 어? 팔로우를 늘려줄 거야. 야외 방송 갑니다. 같이 왔지? 오케이. 어, 여기서 뭘 하라는 거지? 이분은 왜 드레스를 입고 여기서 이러고 계시... 여긴가? 여기가 지금 축제 중이야?
Swaby Kumpuya. Usbook Hilpin.
Yodi Bibna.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Yodi Bibna.
폭죽을 꺼버릴 수가 있네. 이건 뭐야?
Isniba.
유머팀에 가입. 다른 팀은 이건 뭐야? 장난팀. 역시 유머지.
Oh. Eh. Shufaza.
Well.
여자친구는 어디 있어?
Lanzaya. Nova. Asbu.
화장실 갔어? 뭐 왜 그러고 있어?
Ramlo Rangoya. Foba Pilpin Minaya.
얘 왜 가만히 있지?
Cliff Nipa Yish. Yodi Bibna.
유머팀에 가입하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네. 일단 가입은 해보자고.
Lanzaya. Nova. Asbu. Shupa.
그러게 축, 축제치고는 조금 이거지? 이거야.
Brapta Pelzo, Qua, Dribs,
Flufa Pazu.
뭔가 하네.
Doba Panzo Dribs, Fazoon, Flars, Muma Dent Snurs, Doba Panzo Dribs, Fazoon,
재간꾼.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나? 농담.
Umvik.
Flars, Muma Dent Snurs, Amuki Flan,
둘이 커플인가?
Genau, Paraza.
Aish, Plevar Simzo, a Bubbler,
그냥 물담배랑 팀 가입하기랑 이건 음료수인 것 같고 애초 그냥 무대 하나. 이게 끝인가 봐 축제가.
Yodi Bibna.
이제 슬슬 우리 결혼해야 되지 않을까? 때가 된 것 같아.
Muma Dance Nurse.
Anji.
Hanji.
Amuki Flan.
Ah, Rogaba.
Bulin Oga Dance.
Yumba Yum Kwaiba.
Yipsy. Badish.
너무 따로 노는 거 아니에요?
Wixona Sarspa.
Dopa Panzo Drip.
Kem Bobri.
Piparoon. Lars.
Oh, Desamba.
Helzo. Grimba
Luna Bull. Binka Bayumi.
축제가 너무 조촐하다. 이게 디엘씨인데. 조금
Bepete Pelsa.
디엘씨가 조금 음
Muma Dance.
Wa.
So so.
Dopa Panzo Drip.
Ah, Dag Dag.
What bay?
Lars. Muma Dance Nurse. Amuki Flan.
Ujima.
장난팀 조롱하기 뭐 이런 게 있긴 있네. 그냥 얘기하면서 놀 수 있는 것 같은데
Lena Nibahana. Nubim Shori. Binkapa Sigluna. Ruhana Delopa Bar.
우리 로맨스나 하자.
Brapta Grimba
끌린다고 고백하자.
Ong Fwisp.
Drip.
Ah, Blame
아, 장난팀이라서 지금 막
Oh yeah. You're
Oh.
Muma Dance Nurse.
Yibs.
Amuki Flan.
Nira Cebu. Hey, Wimbo.
Brapta Helzo.
Tiru.
얘는 왜 딴 사람이랑 얘기를 하고 있어. 일로 와봐.
Zisamba.
Sibawum Flurry.
난리 났네 지금. 아주 다 따로 놀아.
Ah.
Bazoo. Bazoo Bunga? Bara Zakuni.
Bane. Chew.
Muma Dance Nurse.
Rinka.
Amuki Flan.
Hopefully Nardu.
서로한텐 관심이 없는데? 괜찮아. 상관없다.
Oh, Cigar.
Samzo.
혼자 얘기하고요.
Kibaru.
자, 이제 로맨스를 좀 고백 좀 해봐. 좀 결혼하게.
Ishi. Sawata, West Shell, Renkavinch, Fina.
Cardoon. Pando. Snursh Walla Bepso.
얘 또 어디 가니? 아, 화장실 가고 싶구나. 얘가 저거지. 우리 뭐 축제에 좀 참여해보고 싶은데 이쪽을 아니 낮잠이 아니라
Torka.
도대체 이거 야 에너지 난리 났는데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Darvis Walla Mochinga.
이 로맨스가 내가 원하는 이게 아닌데.
Kuba Twe New.
됐어, 야, 집에 가자. 우리 집 어딨지? 주상복합. 야, 집이 어딘지 모르겠다. 어? 집에 어떻게 가지? 야, 얘 기절해. 좀 있으면.
Huh? Sabora?
Galarga.
Uh.
Variki Wixona.
Uh.
굉장히 피곤해하는데요?
Sarspa.
집에 가기.
Ladish. Oh, oh, Wanchini.
Wunk Bajelja.
집으로 가기.
Ah.
너도 집으로 가.
Darishi.
피곤해 죽을라 그러는데,
Oh.
Darishi.
Yeah.
Uh-huh. Darishi.
Chupa.
You dump
Darishi.
Yamba Chupa.
so.
Yoba Darishi.
Perfa Fazoo. Fazoo. Chupa.
피곤해 죽을라 그러는데 얘는 막 그냥 사, 신경을 안 쓰는데?
Yelka Jaruki Spats. Rishnoi Lantai.
여자친구한테?
Kuya.
Doba.
Usbook Toben.
Asbu.
Ah. Ah, Bimba.
Fuma.
오케이, 그래.
Tribna Uxwiva.
집이 어딘 거야, 근데? 아, 둘 다 가야 되는구나. 좀 멀었나 봐. 여자친구 뭐하고 있어? 일단 자라. 잠을 자야겠다.
Uh.
너무 애들이 피곤해하니까 아, 씻고 자야 되는데?
No.
Ah.
<laughs> Abshini Muska.
Oh.
이 같이 못 자나 봐. 지금 이게 연인이 아니라서.
Uh. Sarful.
이거 봐, 따로 자. 문제 있네.
Uh, shoo, shoo, leap.
문제 있어.
Oh.
아닌가?
<laughs>
Ah.
Oh.
이봐, 교대로 자.
Oh.
이 빨리 결혼을 해야겠는데 안 되겠다. 하자. 일어나봐.
Ah.
지금 네가 잘 때가 아니야. 우리 빨리 결혼을 해야 돼.
Uh-huh.
<laughs> Grebo.
Oh.
Ooh, Brig.
좋아.
<laughs> Huh.
어...
Niara Enizuk.
Ah.
고백.
Kisana. Lagenzo Sanush. Grosh Barbole.
Ooh, Vimpa Zagu.
너도 너도 같이 하면 좀 더 빠르겠지.
Ye. Refsi.
섹시한 포즈.
Drip.
조졌다.
Afwash. Parbea.
Ooh.
Shabu.
아, 이게 따로구나, 연인 감정은.
What's up, boo?
좋았어.
Yasinar Bibid.
외설적인 질문 좋았다.
Oh. <laughs> Nibui. Bob Nadizi.
수, 수가 플레이어? 근데 이거 일단 애들 재워야 되는데
Arnaquap Dupa?
Skuma.
Samba. On Rumlure.
누가 더 피곤하지 지금?
Nibor.
Oh, Koo Beppa.
아니야 아니야, 네가 거기서 잘 게 아닌데.
Uh, Yifana?
큰일 났다. 생각을 못했다. 침대를 하나 더 놔야겠다. 일단 잠깐 동안이라도 쓸 거. 소파에서 자면 이거 에너지가 많이 안 찰 텐데. 일단 재워. 일단 재우고. 하, 출근하는 날인가 오늘?
Shima. Ooks. Karu.
배도 고프죠? 요리는 브레이든이 잘하는데. 유혹의 하트 쿠키를 굽자. 좋았다.
Noosh.
Ooh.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유혹의 하트 쿠키를, 쿠키를 굽고 있네. 이걸 하고 나면 얘가 에너지가 좀 찼으니까 먹고 얘가 침대에서 자고 얘가 소파에서 자는 거야. 좋았어.
Oh. Oh, Lemita. Oh.
좋았어. 불러.
Oh.
Buncha. Pla.
먹고 자라. 먹고 자라고 임마. 여자친구가 만들었다고.
So.
Ah, Bifna Prop.
이 남자 진짜 실망스럽네. 어디 갔어? 여자친구가 지금 어?
Doba.
빨리 가. 빨리 가서 좀 거식해. 아 근데 이거 결혼 안 해서 화장실도 같이 못 쓰는 거 아니야? 그냥 들어가나? 올, 그냥 들어가네?
Oh. <laughs> Yadrazolaba.
방금 로켓 모양 뭐였냐 이거? 아 이거 또 게임이 현실 고증이 쩌네 이게.
Frodima.
어? 현실 고증이 쩔어주네. 아이 참.
Oh.
어떻게 또 알고 그것까지 구현을 했어. 아, 정말이지.
Oh. Oh. Frodima.
Oh. Oh.
팔로우 고맙습니다. 얘는 또 왜 짜증났어?
Oh.
아, 지금 봐갖고 사생활 침해를 당했다고? 그러니까 빨리 결혼을 해야 된다고 이놈들아. 먹고
Mm.
따로 먹네. 왜 밥을 따로 먹지? 아, 나 이런 거 싫어.
Ooh.
용변은 바, 보고 자는 게 낫지 않을까 싶다. 어여 어여. 못 본 척함. 그리고 다시 한번 같이 밥 좀 먹어보자. 아, 그거 진짜 힘드네.
So, Envoy.
그래. 아, 이제 됐네. 같이 먹겠네.
Own lab. Binkoya.
뭔가 굉장히 바쁜 하루였다. 정말.
Hmm.
벽 좀 내리자. 답답하다. 좋았어. 지금이야.
Mm.
장미를 줘.
Ooh. Oh.
<clears throat> 첫 키스 좋았다.
Oh.
밥 먹다 말고.
<laughs> Vagish.
그래. 이도 안 닦고.
Hmm.
Yaba, Zanks Arpanoi.
자, 키스해. 얼른. 밥 먹느라 못하나?
Hmm.
섹시 포즈 발동.
Oh.
어디가 또 치우지도 않고.
Chiba.
Ooh.
Dubadria.
음.
Wessa boo. <laughs>
장미를 줘.
Jongi.
좋았어.
Zumba.
첫 키스 간다!
Oh, Yabahorm.
Ooh. <laughs>
첫 키스 간다!
Anu.
Mm. Oh. Uh-huh.
좋았다.
Huh?
Usmavadish.
Uh-huh.
Ah. Uh.
Uh-huh.
Binkoya.
됐어. 이거 끝났어. 응. 뭐야 이거.
Barobe. Chop.
찬물로 샤워하고 싶대.
Tonkuba.
Stephanie.
Urabal Vimpa.
같이?
Oh, in a bosh.
Umpha.
<laughs> Biffasong.
Um. Ishiroy.
Huh.
Oh, Waksa? Imba.
좋아, 좋아.
Hey. <laughs>
이대로 결혼까지 간다.
Wanji Hanerba. Klospa Yarl. Huh?
출근 시간 다 돼가지 않냐? 너?
Umfra Nebihana.
손등 남자친구가 되어달라고 고백하기.
Karzin.
좋았다. 왔다.
Larkin?
Ah, Sabe.
Oh!
오케이.
<laughs> Oh.
Ah, Jido.
<laughs> Sheeb.
너도 장미 줘. 아까 받은 걸 그대로 주는 거야.
Oh. Varobe Fina.
자, 네가 줬던 거.
Fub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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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하는군.
<laughs> Ooh.
Oh, Ruskan, Lambina,
Ooh.
열정적인 키스 간다.
Olimpo. Ah, Pomeray Bahira, Mazi.
일사천리지.
Hmm?
Yumba.
좋았어. <clears throat> 돌려줘. 사랑나
Mwah.
Hi, Avoya.
떴다.
Swept yay.
됐다 이거.
Ooh.
Ah, Nobi.
그래. 음.
Shulip.
Uh-huh. Nipla. Nova. Oh.
봤지 여러분들?
Ubate.
실력?
Oh. Bula.
실력 봤지?
Mm.
Ah.
Mm.
Kuzip Fiba.
Oh.
Benoit Watsu. Moosh.
<laughs> Oh.
Orbi Dorbo.
Ooh.
<laughs>
<laughs> Ooh.
자, 전화 오잖아.
Onla.
뭐야?
Binkoya.
콘서트가 열린다고? 지하 창고에서 콘서트가 열려?